네, 오늘 제목은 부끄러움이 없는 사람이죠. 2014년에 윤일병 사건이라고 있었어요. 인접해 있던 병사들이 한 병사를 때려서 숨지게 하는 안타까운 사건이 발생을 했거든요. 당시 윤일병에 대한 가혹행위와 폭행은 수개월에 걸쳐서 발생했습니다. 한국 학교에서도 또 사회에서도 비슷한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죠. 하늘의 명을 받아 태어난 고귀한 존재인 사람을 괴롭히는 것은 하늘이 우리에게 주신 모습은 아니에요. 재미있다고 낄낄대고 친구를 놀리며 괴롭히는 것은 사람이 할 짓이 아니라는 거죠. 부끄러운 짓이에요. 인격을 갖춘 사람으로서 말이죠. 그 부끄러움이 없으니 수개월을 그러다가 안타까운 상황에까지 이르게 되는 겁니다. 그 부끄러움을 가르쳐주지 못하니까 어른이 되어서도 그 모습을 개선할 수가 없는 거죠. 사회에 엄청난 파장과 반향을 가져왔던 미투 운동도 마찬가지예요. 다른 사람에게 고통을 주고 자기의 욕구를 채웠다고 그게 좋아할 게 아니에요. 그 인격이 갖춘 사람이 할 짓이 아니라는 겁니다. 부끄러움이 없으니 더 큰 치욕을 당하잖아요. 부끄러움이 없음을 부끄러워하면 그러지 않을 텐데요. 그 부끄러움이 누가 준 거예요? 하늘이 주신 거지 누구겠어요? 바로 당신한테 말이죠. 원문을 보겠습니다. 160쪽이죠. 인 불가의 무치니 무치지치면 무치의인이라 치지어인의 대의인이라. 인 불가의 무치, 사람이 불가하다, 그래서는 안 된다. 무치, 그 부끄러움이 없어서는 안 된다. 무치지치면 무치, 부끄러움이 없는 것을, 그것을 치, 부끄럽게 여기면 무치의인이라. 그 더 큰 치욕이 없을 것인데, 이 치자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서 이렇게 해석이 돼요. 치지어인의 그 부끄러움이 사람에게는 대의라. 그 큰 것이다. 부끄러움을 아는 사람이 되어야겠네요.